100명 중에서 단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는 흑백 고양이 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요리할 기체를 각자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100분 동안 음식을 만듭니다. 만약 다 했다면 먼저 끝난 사람부터 심사합니다. 끝나면 종을 울립니다. 자, 그러면 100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불고기를 준비해봤고요. 자, 여기 불고기에 고기를 넣고 옆에 오이로 세팅해가지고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맛있지만 너무 고기가 질겨가지고 탈락입니다. 백수저 이용희 셰프 탈락.
안녕하세요. 백수저 박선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고기 딤섬을 해봤는데요. 맛있게 고기를 다듬어가지고 이렇게 칼로 엄청나게 작게 써는 모습도 보였지만 그래서 만두를 만두피에 싸가지고 아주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와, 맛있네요. 엄청나게 맛있는데 약간 그 소스를 좀 더 많이 넣었으면 더 맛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백수저 닭선청 통과. 통과했으니 테이블 위에 앉아주세요.
겨우 통과했네. 후, 다행이다.
흑수저 안시정 탈락. 통과. 통과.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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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탈락. 탈락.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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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자, 이제 살아남은 20명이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흑백 팀전과 백 팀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싸울 스테이지를 공개했습니다.
우와, 우와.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어떻게 이거 해? 어떻게? 이거 지금 해야 돼? 어떻게 플레이팅? 아, 벌써 하면 어떻게 10초.